하, 오늘도 하루가 저물어 가는군. 내가 머리가 아픈 것은 다른 사람들보다 더 열정적이기 때문일까? 하, 오늘 같을 땐 바다를 느끼고 싶다. 그래, 가자. 나의 울적함을 날려버릴 수 있는 그곳으로.
그때 그 자리.
첫 번째, 두 번째 선택 등을 말하세요.
첫 번째.
첫 번째. 다음 페이지, 바로 안내 등을 말하세요.
바로 안내.
바로 안내. 경부고속도로, 서해안 고속도로를 경유하는 경로입니다. 통행요금은 만 구천 원입니다.
짧은 검색 단계로 편하게.
광어 한 마리요, 광어.
세상 모든 내비게이션의 기준. 음성인식 내비게이션 GINI 쓰리디 보이스.
일찍 좀 다녀.
아줌마! 운전 똑바로 해! 아, 집에서 밥이나 하지 이 시간에 뭐하러 나와?
아유, 나도 밥 빼놓고 나왔거든. 아유,
차 좀 막지 말고 빨리 갑시다! 아, 미치겠네.
아유, 나도 미치겠다. 아유, 그렇게 급하면 어제 나오지. 아유, 내가 미쳐요. 이 녀석이 또 다 썼네. 아유, 이 동네 주유소가 어딘지도 모르겠는데. 아우. 가까운 주유소.
가까운 주유소. 다음 페이지, 바로 안내 등을 말하세요.
바로 안내.
바로 안내. 일반 도로를 경유하는 경로입니다.
가까운 주유소 검색도 오케이.
수민 엄마, 근데 어디라고 그랬지?
여기 성북동.
아, 맞다. 성북동.
첫 번째, 두 번째 선택 등을 말하세요.
첫 번째.
첫 번째, 동중심으로 탐색하시겠습니까?
예.
일반 도로를 경유하는 경로입니다.
친구 사는 동만 알아도 오케이.
오늘따라 차가 하나도 없네. 오.
세상 모든 내비게이션의 기준. 음성인식 내비게이션 GINI 쓰리디 보이스.
어, 엄마 왜 이렇게 늦게 왔어? 빨리
아, 미안, 미안해. <laughs>
아, 창피하게 이게 뭐야.
화장한 삼 년 동안.
있잖아, 너 그때.
얘들아, 우리 아빠 차 내가 보니까 폼나지 않냐?
야, 김희지 너 대박. 진짜 멋있어.
아, 시끄러. 좀 조용히 좀 해봐.
이거 오면 안 돼?
엠피쓰리.
엠피쓰리.
우리 아빠 거보다 훨씬 좋아.
오, 진짜인데. 와, 이거 장난.
볼륨 키워.
야, 이거 진짜 빠르다.
볼륨 키워.
놀라운 음성인식률. 터치 없이 노래도 고고싱. 세상 모든 내비게이션의 기준. 음성인식 내비게이션 GINI 쓰리디 보이스.
아빠.
일찍 좀 다녀라.
오랜만에 친구 좀 만났어요. 운전 조심해, 아빠.
냄새. 회사.
회사.
길찾기도 말 한마디로 원샷.
관심지.
관심지. 동호로를 경유하는 경로입니다.
세상 모든 내비게이션의 기준. 음성인식 내비게이션 GINI 쓰리디 보이스.
우, 아, 우.